안녕하세요. 보험연주가 송연주입니다.
고객 상담을 할 때 말을 잘하는 노하우나 꿀팁 같은 게 있으신가요?
꿀팁이라기보다는요, 우선 평소에 연습을 좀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력자들은 매번 했던 얘기들을 반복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별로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근데 하지만 신입들은 단어라든지 보험의 용어라든지 여러 가지가 되게 생소하잖아요. 그리고 고객님들은 그 단어가 더 생소하실 거예요. 쉽게 고객님 눈 높이에 맞춰서 해야 하기 때문에 또 이걸 너무 길게 한다든지 너무 짧게 한다든지 고객님이 제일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신입 같은 경우에는 아예 처음부터 어, A부터 Z까지 프로세스가 딱 정해져 있어요. 일 단계 가면 고객님께 어떤 인사를 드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순서가 정해져 있는데, 대부분 저한테 입사 문의를 많이 하면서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오늘은 어떤 말을 할지 내일은 어떤 말을 할지 고객을 만날 때마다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되는지가 맨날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간에 한 명을 만났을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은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살을 입히고 또 이 고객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또 가족력이 어떤 거냐 있는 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추가를 하면 되는 거고, 저는 좀 약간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연습하는 걸 하라고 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고객님, 설계사 이렇게 나눠서 연습을 좀 실전처럼 저희는 조금 많이 해요. 그래서 진상 고객도 했다가 착한 고객도 했다가 어, 돌발 상황에 대비한 그런 얘기를 꺼내서 잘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수 있게끔 매번 좀 연습하는 것들을 많이 하, 하고 있어요, 현재요. 그렇게 되니 당연히 고객님 앞에 갔을 때 신입 설계사들도 당당하고 두려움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내가 머리로만 알고 있는 지식이 아닌 내가 입으로 뱉어서 고객님께 그걸 잘 정리되게끔 노력을 하셔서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매번 누구랑 연습을 할 수 없을 때에는 저는 녹음하는 것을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제 모습을 제가 볼 때, 아, 내가 내 모습을 봐도 듣기 싫은데 우리 고객님이 봤을 때는 어떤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객의 비위를 맞춰주고 막 그래야 된다.
어, 저는 그런 거 일도 없어요. 고객님의 비위를 맞춘다든지, 어, 저는 약간 갑의 입장에서 영업을 좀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는 고객님한테 끌려다니지를 않아요. 보험에 대해서는 저희보다 많이 아시는 고객님이 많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제대로 알면 제대로 그들한테 얘기를 해줄 텐데 정확한 피드백이 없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끌려다닐 수도 있고요. 내가 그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습득을 하고 이런 노하우가 있다고 하면 고객한테 끌려가는 게 아니라 고객이 우리한테 끌려올 수밖에 없어요. 아마 저한테 느끼시는 설계사가 아마 있을 거예요. 다 그렇진 않겠지만 최대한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평상시에도 노력을 하면 고객님한테 끌려가는 일이 절대 없습니다. 저는 그런 적이 없고 저희 팀원들도 어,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보험 설계사가 상담할 때 더 많이 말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말이 길어지면 또 좋아하지 않는 고객이 있을 것 같은데,
당연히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의 성향을 파악을 해야 되고 고객님의 눈을 마주치면서 이 고객이 어떤 걸 원하는지 우선은 저희가 어, 많이 얘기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고객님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가, 같이 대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고객님이 원하지 않는 얘기를 주구장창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얘기는 잘해서 대화가 잘 됐다고 생각하는데 계약으로까지 이어지지 않는 것들이 그런 문제예요. 고객이 궁금해하는 거, 고객이 원하는 것들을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얘기를 하기 때문에 통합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요, 상담을 계속 많이 해본 사람은 이 부분들을 어느 정도 다 캐치할 수 있고 고객님을 만날 때마다 이 사람의 성향, 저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융통성 있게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보험 설계를 원하는 고객들도 있겠지만 간혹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 고객이 진짜 원하는 뭔가 상담 멘트나 이런 건 어떤 걸까요?
우선 저는 고객님한테 얘기할 때 처음부터 보험을 어떻게 가입을 하셨는지, 가입 의도가 어떻게 되시는지, 금액은 어떻게 결정하셨는지, 내 보험이 어떻게 들어있는지를 알고 계시냐를 처음에 만나자마자 물어보거든요. 그리고 기존 설계사는 어땠는지 이걸 물어보는 이유는 이 사람이 어떤 불만을 갖고 있는지, 왜 나한테 다시 상담을 요청해서 하는지를 어느 정도 성향을 파악하는 것보다는 이 사람이 원하는 것들을 먼저 알려고 저는 조금 물어보거든요.
그럼 가장 핵심적으로 연습해야 될 거 세 가지만 정해주신다면?
어, 기본적으로 신입 설계사들을 토대로 얘기를 한다고 하면 진단비에 대해서도 암진단비 하면 알아요. 근데 이 암진단비가 어떻게 쓰이는지, 어떻게 병원을 가서 고객님이 진단을 받으셔서 어떻게 받는지 자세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뇌혈관? 뇌혈관은 어떤 진단이 있는지, 뇌혈관 여기에는 어떤 증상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 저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조금 많이 공부를 하라고 시키거든요. 그게 내 입에서 버튼을 누르면은 다다다다 나오는 것처럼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고객님 앞에서도 어, 실수가 없이 하고, 그냥 진단비 뭐 예를 들면은 그 항목만 얘기를 하지 않고요. 고객님들 얘기하면 그 지루해 하시고 재미없어 하시고 너무 딱딱하고 그렇잖아요. 저는 실사례를 들어서 예를 들면 고객님이 병원을 가셔서 진단을 받고 어떻게 이 진단금이 나오는지 저는 실사례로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렇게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고객님 앞에 얘기하기 전에 잘 정리를 하셔서 녹음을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상담할 때마다 아마 느끼실 거예요. 대부분의 설계사님들이 하지 않더라고요. 안 하기 때문에 안 느는 거예요. 옛날에 보면 우리 웅변대회 많이 나갔잖아요. 연습해서 자신감도 키우는 부분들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내가 잘 모르면 저보다 유능하신 분께 저희가 이렇게 상담을 할 건데요, 이렇게 스크립트를 작성했는데 조금 봐달라고 좀 부탁을 하시면 떼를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 잘 물어보신 분들은 어떤 성향이냐면 내가 더 잘하고 싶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궁금한 점이 생기는 거고요. 연습해봤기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아마 이걸 계속 노력하면서 상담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고객님의 반응이 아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럴 때 결과치도 좋아질 거고 본인도 자신감이 생기셔가지고 아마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신입 설계사들이 영업 현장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많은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아는 지식을 내 입으로 나타내서 정말 다다다다 나올 정도로 그렇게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보험연주가 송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